네, 코린이 아빠의 투자일기. 어, 오늘은 지금은 AI 혁명일까 대공황의 서막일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린이 아빠의 투자일기는 인문학적 추론형인 거 다 아실 거고, 네, 절대로 코린이니까 지금 투자의 기준으로 삼지 말아주세요. 자, 또다시 이제 대공황급 금융위기설이 모락모락 피어나고 있습니다. 네, 이분은 때만 되면 항상 나오셔가지고 <laughs> 계속 말씀하시죠. 사월 달에도 그러셨고 계속 그러시더라고요. 네, 예, 이 최, 그 신용창출의 그 위기가 왔기 때문에 이제, 이제 온다는 거예요. 이분 항상 논리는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다만 뭐 이천이십육 년이라고 하니까 아직 좀 시간이 남았네요. 네, 그리고 뉴스에서도 지금 미국 경제 초비상이고 금융위기보다 더 참담하다 막 이런 식의 이제 뉴스도 나오고 계속 이제 공포가 이제 시장을 또 덮기 시작을 했죠. 네, 그러면서 이제 고용지표가 또 나쁘게 나왔습니다. 경제 침체를, 어, 경기 침체를 이제 예언하는 건지, 이제 금리 인하를 위한 마중물인지 이런 부제호를 한번 달아봤는데, 어, 이 고용보고서가 이만 이천 명의 충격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 충격이냐. 원래 그 월간 그, 어, 비농업, 어, 취업률, 취업 이 일자리가 한 적어도 한 오만 개에서 십만 개 정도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이만 이천 명은 이, 어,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오만 삼천 명 이후에 최저치라는 거예요. 최저치. 예, 대개는 한, 여기 그래프 여기 보이시잖아요. 여기 그래프. 네, 여기 보이시면 대개 이제 여기가 십만 건이고 이십만 건이고 이렇게 다 이렇게 십만 건에서 이십만 사이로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근데 이만 이천 명은 정말 충격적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세계적 금융위기의 과연 징조인지 보시면은 국가마다 지금 국가비 그 부채 비율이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일 등은 일본입니다. 일본. 일본이 이제 그 고령화가 제일 먼저 됐기 때문에 부채 비율이 엄청나게 높죠. 그리고 이제 미국, 프랑스 이런 대부분이 다 이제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독일도 가장 건실하다고 하는데 그래도 우리나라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프랑스는 뭐 아이엠에프 온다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지금 좀 유럽이 지금 난리가 난 상황이고, 그 다음에 예, 유럽보다 이제 동유럽보다 가난한 영국이라고 해서 지금 영국 이 관련된 이 영상들도 보면은 아, 영국 심각합니다, 진짜. 네, 진짜 여섯 명 중에 한 명의 아이가 결식아동이고 유니세프가 영국에 들어갔고, 그래서 진짜 먹을 게 없어가지고 그 푸드뱅크가 너무너무 이렇게 많이 어, 지방마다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푸드뱅크에 의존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답니다. 정말 가난해진 유럽. 요즘 유튜브 되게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그 다음에 아, 요것도 좀 언급을 하고 지나가야 되는데, 작년도에 그 노벨 경제학상을 타신 분이 세 분이 이제 공통적으로 타셨는데, 이분들의 논리가 뭐냐면 정치 제도가 경제 성장을 결정짓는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경제 성장이 과연 시장에다만 맡겨가지고 되느냐, 이 케인지안 정도가 아니라 정말 그 나라의 정치 제도가 네, 그 나라의 부를 결정짓는다라는 거예요. 네, 이게 네, 노벨 경제학상 탄 분들의 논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막 이런 영상들 올렸잖아요. 뭐 대한민국 테슬라 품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서학개미 세금이 왜 이렇게 높냐, 양도세가 높냐, 그 다음에 국민연금 개혁해야 된다, 이런 얘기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많은 비판을 하셨어요. 야, 이거 뭐, 뭐 정치 채널이야? 뭐, 뭐 편향성 있는 거야? 아니면 뭐 정부한테 뭐 반감이 있는 거야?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셨는데 저는 그런 의도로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 한번 보시면은 네, 경제, 정치 제도가 어떻게 설계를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경제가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무슨 좌파, 우파 이게 아니고 정말 정책, 우리가 지금부터 어떤 정책과 어떤 규제와 네, 어떤 경제 시스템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의 부가 결정됩니다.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이 중에 한 분이, 이분의 한 분이 예, 이런 말씀 하셨어요. AI 경제? 그거 다 거품이야. 네, 그래서 이분이 원래 튀르키예 사람인데, 예, 이제 엠아이티 교수이신데 아세모글루라는 분이, 이분이 아, 지금 에이아이가 뭐 대단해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 옛날 산업혁명에 비하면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 옛날에 막 전보 보내던 거 이런 거에 비하면 생산성 향상이 그다지 높지 않다. 그래서 시-, 향후 십 년에 지디피에 미칠 영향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될 것이다 라고 진짜 혹평을 했습니다. 네, 이분이. 그래서 뭐 나름대로의 그런 근거들을 대요. 그래서 생산성 향상이 너무너무 마-, 멀리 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지인 중에 노동경제학 박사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회사에서 만약에 엑셀과 에이아이 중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면 어떤 걸 포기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물론 저는 에이아이 좋아하긴 하는데, 만약에 회사에서 정말 엑셀이 사라졌다 그러면 뭐 급여 계산부터 시작해가지고 회사에서 수많은 숫자들을 다루잖아요. 네, 그 숫자들을 에이아이로 다루기가 어렵습니다. 왜 에이아이 정말 hallucination이 커가지고 숫자를 다 믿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에이아이라고는 얘기를 하고 싶지만, 네, 엑셀을 과연 버릴 수 있을 건가. 여기서 살짝, 네, 자신감이 좀 떨어지긴 했죠. 자, 그런데 이제 AI 경제에 대한 맥킨지의 그 긍정적인 전망, 맥킨지 보고서가 나왔는데, 맥킨지는 에이아이를 굉장히 파워풀한 걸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지디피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기여가 가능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아직 왜 이러냐, 일 퍼센트만 아직 성숙 단계다. 아직, 어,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이게 에이아이가 완벽하게 꽃을 피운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노동시장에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에이아이와 인간이 협업을 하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비약적으로 생산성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미래에는 이제 완전히 이제 완전히 그 에이전트 에이아이로 이제 전환을 하면 엄청난 혁신이 일어날 거다라고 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말에는 저도 동의를 합니다. AI 혁신은 아직 초기 단계죠. 산업혁명처럼 아직 완성 단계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직 로보택시, 미국의 뭐 아직 규제 때문에 제대로 그 시장 확대를 못하고 있죠. 만약에 로보택시가 전, 전국을 다 덮었다, 아니면 전 세계를 다 덮었다 그러면 지금 뭐 택시 비용이 거의 뭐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수준으로 내려간다고 하거든요. 비용 자체가. 인건비가 안 들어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그렇게 되면 진짜 생산성이 많이 높아지겠죠. 그 다음에 옵티머스도 마찬가지죠. 지금 옵티머스가 뭐 공장에서 아직 허드렛 일을 하고 있어요. 뭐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효율을 높인다고 하는데 진짜 얘네들이 이제 막 일을 다 배워가지고 정말 현장에 투여가 되면 사람 대신 노동력을 제공을 하면 엄청난 생산성이 향상이 오겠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별로 크게 관심 없는데 저도 옛날에 요거 관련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이거 알파폴드 쓰리, 이거 진짜 대단한 겁니다. 이거 뭐냐면 그러니까 인간이 하던 노동 생산성을 약간 상승시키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는 인간이 아예 못하던 것, 아예 꿈도 못 꾸던 걸 실현시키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게 대표적인 게 알파폴드예요. 네, 이게 이제 단백질 접힘 문제라는 게 있는데 이게 현실 세계에서는 우리가 이걸 풀어볼 수가 없잖아요. 파괴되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데 일일이 이거 어떻게 풀어봅니까? 예, 근데 이 그 가상 공간에서 예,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얘를 계속 이렇게 풀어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에이아이가 아니면 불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한 거. 그래서 이런 신약 개발하는데 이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거든요. 이거는 예, 정말로 뭐, 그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두 배, 세 배 이게 아니에요. 전에는 그냥 상상도 못하던 걸 사실은 구글 딥마인드가 하고 있다. 네, 그래서 지금도 구글 주가가 좋잖아요. 네, 그래서 구글이 딥마인드 이 알파폴드 쪽에서는 네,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 해요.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야, 그러면 AI 경제의 생산성이 정말 폭발적이냐 아니면 거품이냐 라는 것과 상관없이 저는 아, 지금 핵심은 저는 미국의 부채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 부채 문제입니다. 저는 이게 핵심이라고 생각하고 사실 이것 때문에 저는 투자를 시작을 한 겁니다. 네, 미국의 부채가 삼십칠조 달러예요. 달러. 예, 미국 가계도 지금 부채 신기록입니다. 네, 그래서 미국 부, 그 가계도 여기 보시면은 이십오 년 이 분기에 천팔백오십억 달러가 증가해서 새로운 최고 기록을 세웠다. 네, 진짜 미국은 부채 덩어리입니다. 엄청나게 부채가 있어요. 근데 자, 미국이 국가 부채를 갚을 수 있는 제가 다섯 가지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리를 해봤는데, 자, 첫 번째, 긴축 재정을 통해서 세수 확대를 하고 지출을 줄인다. 저는 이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모든 나라에서 앞으로 불가능할 겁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이 인정을 안 해요. 네. 국민들도 지금 돈이 없잖아요. 세수를 확대한다고 그러는데 국민이 돈이 있습니까? 아까 보셨잖아요. 국민들도 다 빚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머스크하고 도지부서 해가지고 처음에 뭐 이렇게 뭐 지출 줄인다고 했잖아요. 다 쇼였습니다. 쇼. 네, 저는 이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예, 이거는 정권이 교체될 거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관세 전쟁을 통해서 무역 적자국에서 무역 흑자국으로 전환한다. 뭐 이런 거 지금 트럼프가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근본적으로는 기축통화 유동성이 고갈되기 때문에 원래는 그 기축통화국은 계속 무역 적자를 해가지고 전 세계에 달러를 뿌려야 되죠. 그렇지만 미국이 뭘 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네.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앞으로 전 세계 피투피로 개개인들한테 다 달러를 뿌리겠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어느 정도는 먹힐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무역 흑자국으로 미국이 가진 못하겠죠, 아직은. 그렇지만 적자폭을 계속 줄여나갈 거예요. 그리고 적자뿐만 아니라 관세를 매겨가지고 그 돈으로 계속 예, 세금을 대시, 대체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세 번째가 가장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는데, 인플레이션을 통해서 현금성 자산인 국채 실질 가치를 낮추, 낮춘다. 저는 이게 가장 현실적이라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어, 금리가 예를 들어서 사 퍼센트다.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오 퍼센트, 육 퍼센트가 나오면 이 퍼센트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서 결국엔 인플레이션을 통해서 계속 경제 성장을 시켜서 경제 규모를 키우는 거죠. 경제 규모를 키우면 그만큼 그걸로 인해서 나중에 예, 국채를 어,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각 국가와의 환율 조정을 통해서 이제 옛날, 옛날처럼 플라자 합의처럼 해가지고 이제 달러 약세를 만드는 방법도 있겠죠. 근데 뭐 이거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최악의 경우에는 전쟁이죠, 전쟁. 채권국의 채권을 휴지로 만들 수 있죠. 이거는 뭐 삼 차 세계대전으로 가는 거니까. 만약에 뭐 미국하고 중국하고 뭐 전쟁 선포했다. 그러면 네, 뭐 적국의 채권을 갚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네, 근데 이렇게 가면 이제 완전 망하는 거죠. 자, 그, 근데 이제 미국에서 신용평가 회사들이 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야, 니네 도대체 부채를 갚을 생각은 있냐? 예. 그래서 무디스마저 미국 신용등급을 강등하는 거죠. 네. 세계 최고의 국가라고 하는데 기축통화 국가인데 네, 신용등급을 강, 이제 강등시켰습니다. 네, 부채 안 갚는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달러 가치 하, 해결, 그 가치 하락으로 해결하려고 할 것이다. 그래서 빚더미 미 경제는 결국에는 달러가 이 년 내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앞으로는, 어, 결국 달러를 더 찍어내서 달러 가치를 희석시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에 이런 영상을 한 거죠. 예, 너희들은 꼭 빚내서 투자해라. 생각해보세요. 달러 가치가 이 년 내 십오 퍼센트 하락하면 한국 원화는 십오 퍼센트 올라갈까요? 이 년 후에? 네, 저는 그게 되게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지금 무역 상황 갈수록 안 좋아지죠. 그래서 달러를 어떻게 벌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정말로 이 달러 환율이 어, 뭐 예전처럼 막 천 원, 팔백 원 꿈도 꾸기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년 내에 십오 퍼센트면 여러분 연 이자가 오 퍼센트면 삼 년 동안 이자가 십오 퍼센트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저는 농담이 아니고 정말로 네, 저는 어, 어느 정도의 그 레버리지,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지 않게. 그리고 여러분들 가서 돈 빌려달라고 해서 여러분들 막 빌려주지도 않습니다. 지금 뭐 시중에 가가지고 금융권 가가지고 돈 빌려달라고 해보세요. 여러분들한테 막 오억, 십억씩 대출해줍니까? 택도 없어요. 네, 여러분들 그 갖고 있는 능력 내에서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국가 부채가 우리나라도 많기 때문에 그렇게 막 대출 안 해줍니다, 지금. 그래서 내가 갚을 수 있는 정도에서 어느 정도 그거를 레버리지로 활용하면 저는 유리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자산이 미래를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 앞으로 이런 자, 앞으로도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자산 인플레이션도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리고 화폐가 풀리면 당연히 자산 인플레이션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전처럼 똘똘한 한 채로 가실 거예요? 네, 서울의 아파트? 네, 이게 여러분 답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 존니 대표님, 네. 금 코인 지금 사면 패가망신한대요. 그러면서 코인은 정, 정하려면 한 오 퍼센트 하라고 그러고 백 배까지 간다는 게 뭐냐? 국장 하라는 겁니다. 국장. 네, 국장 하래요. 국장 장기 투자하면 무조건 부자 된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그 다음에 뭐, 네, 소수몽키 이 채널도 제가 자주 보는 채널 중에 하나예요. 근데 네, 진짜 강세장은 지금부터다. 그래서 어차피 버블 갈 수밖에 없, 없기 때문에 버블에 올라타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자산이 여러분의 미래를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 그러면 마치기 전에 일 국민 일 이더리움 갖기 운동 또 해야죠. 자, 우리는 이더리움을 살수록 점점 더 왜 중독되는 걸까요? 네, 이더리움은 이런 블록체인이죠. 그래서 쫙 연결돼 있거든요. 계속 살 때마다 쫙 연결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잘 보세요. 네, 이더리움을 사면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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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싶어지죠. 그래서 중독되는 겁니다. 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코린이 아빠의 유튜브 채널, 네, 제가 구독하는 구독 채널을 좀 공유해 드릴게요. 이게 우리가 서, 서로가 이 echo chamber에서 벗어나야 돼요. 내가 맨날 보던 것만 보니까 그 테두리를 벗어나지 못하거든요. 저도 공유를 드리고 여러분들도 저한테 좀 추천을 해주시면 저도 함께 여러분들의 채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